안녕하세요, 다꾸튠입니다. 오늘은 빈티지 다꾸가 아닌 실스 다꾸 준비해봤어요. 오랜만에 투머치 다꾸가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덤으로 받은 도무송들과 다이소 스티커를 사용을 해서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말없이 촬영을 하다 보니까 말하는 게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어색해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무지 속지로 꾸며볼까 합니다. 두 장을 준비해 줄게요. 떡메모지는 이 아이를 사용을 할 거고요. 왼쪽 위에 상단에 붙여주려고 합니다. 크기가 커서 맞춰서 잘라주고요. 붙여주도록 할게요. 다꾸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풀테이프 없이는 다꾸하기 힘들지 않아요? 저는 풀테이프 없으면 다꾸를 절대 못할 것 같아요. 저한테는 필수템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착 붙여줄게요. 제가 그동안 구매했던 스티커들의 덤으로 온 도무송 아이들입니다. 정말 많죠. 처리 불가능이에요. 어떻게 써줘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오늘 쓸 거니까 이 중에서 한번 골라볼게요. 요 아이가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걸로 하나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선택해 줄게요. 케첩을 들고 있는 요 곰돌이 어떻게 붙일까 하다가 요 자리에 붙여줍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선물로 받은 요 랄라예나님 맞나요? 요 스티커도 한번 같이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걸로 여기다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이번에 구매해온 다이소 신상 스티커 중에 뭐를 고를까 하다가 요 큐알코드를 들고 있는 곰돌이를 픽했습니다. 요거 너무 귀엽죠? 요 옆에다가 붙여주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귀엽다. 빛 반사 때문에 <laughs> 좀 안 보이네요. 요 밑에 커피도 하나 붙여주도록 할게요. 여기, 여기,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짠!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예요. 색감 너무 이쁘죠? 이 중에 요 머스타드 색깔이라고 해야 하나요? 요 아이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핀셋으로 뽑고 이 위에 붙여줍니다. 슉슉 칼로 잘라주고요.
일단 고정을 해놓고.
길이가 긴 마스킹 테이프는 다듬어서 다시 떼어주도록 합니다. 여기다가는 오랜만에 하는 투머치라고 적고 있는데 빛반사 때문에 글씨가 제대로 보이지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요 하늘색 떡매도 한 장 가져왔고요. 이쁘게 크기에 맞게 다시 잘라줍니다. 요 황금 색깔, 금색깔 가위는 다이소에서 구입을 해왔는데 절삭력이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쓸만합니다. 여기다 붙여줄게요. 그리고 요 선물 받은 하트 스티커도 오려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요거 너무 투머치하게 귀여운 것 같아요. 떡매 위에 하트 스티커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등장하는 요 다이소 스티커 중에 요 편집하고 있는 제 모습 같아서 선택을 했는데 눈물을 흘리고 있죠. 편집 정말 커피 없으면 못해요. 그래서 커피 스티커도 붙여줍니다. 여러분들은 커피 좋아하시나요? <laughs> 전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열불나게 열심히 파이팅하는 모습으로, 느낌으로 요 풀 스티커도 같이 붙여봅니다. 위치 수정해주고요. 그리고 선물 받은 스티커인데요. 요 배드민턴 스티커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커팅 여기다 붙여줄게요.
스티커 들어서 귀여운 곰돌이 다리도 빼주고요. 손톱이 길어서 핀셋으로밖에 못 들어주는 제 손톱이 너무 밉네요. <laughs> 그래도 잘 꺼내줬습니다. 다이소 스티커를 또 꺼내왔습니다. 귀여운 요 곰돌이 스티커 하나 붙여주고요. 그리고 딥, 빕 스티커도 하나 붙여주고요. 그리고 저희 집 강아지를 생각해서 붙인 요 고양이 스티커도 붙여줍니다. 귀여워. 그리고 엠티 마테를 준비를 해왔는데 요 중에서 요, 요 오렌지 색깔 맞나요? <laughs> 요거를 사용을 해서 허전한 밑부분을 채워주려고 합니다. 여기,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삼공 다이어리 속지인데 떡매처럼 활용해 주려고 가지고 왔어요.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주고 풀테이프로 쇽쇽 바른 다음 요 밑부분에 붙여줍니다. 손 떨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진짜 웃겼어요. 그리고 요 귀여운 고양이 떡매도 같이 활용을 해서 붙여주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윗부분은 잘라주고 이 밑부분에 다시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 스티커는 제가 구매처를 알아보려고 했는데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어디 건지 도무지 기억이 안 나는 거 있죠. 그래도 귀여우니까 써줍니다. 요거 하나 붙여주고 여기 너무 허전하죠? 여기에 요 작은 딸기 케이크 하나 더 붙여줘서 모서리 부분을 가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귀여운 너구리 스티커 한 장 추가요. 요거 하나 붙여주고요.
들어서 다시 붙여주고, 제가 오늘 뜨개질을 해서 크로셰라는 단어를 붙여주고 있습니다. 코바늘 뜨개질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다이소 스티커를 이용을 해서 주변을 조금 꾸며보고 있는 중이에요. 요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저 진짜 잘 쓰고 있어요. 폴크 하시는 분들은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스티커 같아요. 아, 이거는 티엠아이인데 제 남자친구가 저희 동네로 이사를 오거든요. 제가 짐 정리를 도와주면 짜장면을 사줄 수 있냐 했더니 뭐라는 줄 아시나요? 단무지 하나를 사주겠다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 그 말 듣고 완전 삐져가지고 짐 정리 안 해준다고 난리 난리 지겼었거든요. <laughs> 아직도 생각하면 정말 골 때리고 너무 웃긴 거 있죠. 그래도 이삿짐은 도와줘야겠죠. 이 허전한 공간 채워줄게요. 이것도 추가하고요. 그리고 요 하트도 위에 달아줍니다. 이 하트 스티커 너무 작고 소중하지 않나요? 곰돌이 옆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요 빈 부분, 허전한 부분에 하트 스티커로 공간을 메꿔주고 있어요. 요 하트 스티커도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왼쪽은 다 꾸몄고 이제 오른쪽 꾸미기 시작해 볼게요. 요 작은 떡메모지 너무 귀엽죠? 이 중에 하나 골라서 사용을 해줍니다. 핑크색으로 픽을 했네요. 요거 이 위에 붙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귀여운 바나나 우유 스티커도 하나 추가해줄게요. 이 옆에다 배치를 해주고요. 그리고 다이소 마테예요. 요 밑부분 채워줄게요.
그리고 요 Always Love You라는 스티커, 생지 스티커인데 너무 귀엽죠? 깔끔하고 귀여워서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랄라이나 작은 조각 마테 스티커인데 이 밑에 붙여줄게요. 그리고 스티커를 좀 더 골라볼게요. 이 스티커는 리훈님 스티커예요. 구입한 지 꽤 됐는데 이제서야 사용을 해줍니다. 요 스티커로 선택을 했고요. 다음에 저 flex 스티커 위에 <laughs> 붙여주고요. 어울리는진 모르겠지만 그냥 붙여봤습니다. 위에 잘라주고요. 그리고 요 귀여운 라임 스티커인가요? 라임 요 옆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옆에 빈 부분에 요 빨간 색깔 동그라미 스티커도 추가해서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러브미모어님 요 스티커도 이 옆에 붙여줬어요. 그리고 귀여운 무당벌레, 요것도 덤으로 받은 건데 어디 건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도 요 위에 붙여줄게요. 너무 귀여워요. 그죠? 귀여워. 그리고 저 윗부분에 네잎클로버 스티커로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 옆에 빈 공간이 있죠. 이 부분은 이 스티커로 채워줄게요. 다리 들어 올리고 다시 붙여줍니다. 그리고 알파벳 스티커로 오늘 있었던, 먹었던 커피, 크로플이라고 붙여주고 있어요. 크로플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 처음 먹어봤는데 왜 이제야 먹었는지.
커피 스티커도 하나 붙여주고요. 김밥 스티커는 왜 붙였는지 아직도 의문을 모릅니다. 그리고 이 마테는 제가 쿠팡에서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음, 어디 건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이쁘니까 하나 붙여줬습니다. 다시 엠티 마테를 꺼냈어요. 엠티 마테로 요 밑부분 붙여주고요. 윗부분도 붙여줍니다. 그리고 크로플각이라는 데서 바닐라 라떼랑 딸기 크로플을 시켰는데 너무 맛있는 거죠. 그래서 언니랑 정말 순삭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다시 주변을 꾸며줍니다. 이게 어울릴진 모르겠지만 그냥 이뻐서 붙여봤는데 나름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을 좀 더 꾸며줍니다. 그리고 이 키치한 워너디스 숫자 스티커예요. 이걸로 날짜를 붙여볼게요. 색감은 음, 어떤 게 좋을까요? 저는 여기 보이는 오렌지색과 노란색이 섞인 알파벳 스티커를, 아니 숫자 스티커를 픽했습니다. <laughs> 요걸로 붙여볼게요. 그리고 요 귀여운 무지개 스티커로 밑부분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딸기 크로플을 먹었잖아요. 그래서 딸기 스티커를 붙였어요. 반짝반짝 너무 이쁘죠? 그리고 저 빈 공간에 조그만 아이도 하나 붙여줬습니다. 다시 주변을 꾸며줄게요. 다이소 스티커 정말 활용도 높지 않나요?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짠! 이제 완성이 됐는데 요 빈 공간들에 글자만 채우면 끝이 나요.
이제 일기를 쓰고 있어요. <laughs> 오늘은 제가 딱히 한 일도 없고 그래서 적을 게 별로 없더라고요. 루비는 저희 집 강아지인데 촬영을 할 때마다 항상 코를 골아서 제가 이번 영상은 무음 처리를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촬영하는 걸 잘 아는지 촬영만 하면 코를 그렇게 골아요. 정말 진상입니다. 맛있게 먹은 크로플 내용도 적어줬습니다. 아바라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짠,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